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는 지금 야경 구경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돌산공원이고요. 지금 케이블카 타는 매표소 위치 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늦어서 상점은 문을 다 닫은 것 같아요. 그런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 쐬러 나왔으니까. 지금 분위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저쪽이 지금 매표소고요. 역시나 9시 반까지가 마지막 타임이네요. 타임이고 가격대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네. 되게 시설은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보면은.
우리 머리에 떨어지면 어떡해? 어떡해? 무서워. 엄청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?
오, 10분 남았어. 9시 반까지. 9시 반까지.
나 이 손으로 갈래.
어?
원래 이 손 잡고 있잖아, 내가.
아니, 여기서 잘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한 거지.
그러네.
그래서 이렇게 한 거지.
지금 둘 다 잘 안 나오니까 뭐.
난 잘 나와.
난 안 나와.
자기 잘 나오고 있어, 자기.
안 나와요, 안 나와요.
잘 나오고 있거든.
근데 내가 좀 그런 건가?
뭘 그래? 뭐가 그래?
이거 이렇게 해야겠다. 이거를 벗어야겠다.
오픈해, 오픈.
벗어야겠다. 이거 근데 티가 괜찮아요?
그렇게. 빠졌는데? 아, 뺐어?
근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. 안 좋지 않아?
괜찮습니다.
아, 보지도 않는데 뭘 괜찮아.
봤거든은 아까 집에서도 보고 지금도 보고. 집에서는 안 봤나? 더워 근데?
더운 건 아니고 짜증나.
응.
지금 다 마음에 안 들어.
또 짜증내네. 또 짜증내.
아, 근데 여기는 너무 빠진 것 같긴 한데. 비켜봐. 아, 그랬잖아.
빰빠밤빠밤. 아, 뻐근해.
빠근하세요?
완전 뻐근해.
아, 이거 진짜
하면 되지. 합성 같아 보이나?
아닐걸?
오, 좋아.
좋아요.
오, 카메라.
아, 목이 물렸나봐. 아.
여수 밤바다 야경입니다. 여기가 이쁘지 않아요? 이 정도면? 아, 가려웠어. 아, 왜 이렇게 가려워? 아, 겁나 가렵네.
괜찮아?
괜찮아.
근데 내 어깨가 더 넓어 보이는데 자기 때문에 지금 검은색 입었잖아.
하얀색 입은 저기가. 아이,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.
내가 수영을 좀 하거든요.
그러면 내가 이렇게 할까?
똑같은데?
마음에 드십니까 이제?
<laughs> 똑같아요. 똑같아요.
아이, 어깨 넓어 보이는 게 뭐.
와.
날파리들 많죠? 이렇게 가야지. 나 방금 자기 머리 나무에 박는 줄 알았어. <laughs>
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녹화하고 있어?
어, 아까부터.
아, 그래? 네, 저희는 지금 야경 다 구경하고요. 이제 집에 들어가고 있어요. 근데 마트를 들려가지고 컵라면을 하나씩 샀어요. 저는 짜파게티를 하나 샀고 여자친구는 신라면을 샀어요. 그걸 집에 가서 끓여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
네.
근데
이미 늦었고 막 그랬잖아요.
여자친구가 배가 좀 고프다 그래가지고 저도 좀 배가 살짝 고프고 해서 야식으로 끓여 먹고 잘까 합니다.
네.
그러면 구독자님들, 저희는 하루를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아, 목이 들어왔어. 아, 목이 들어왔어, 목이. 아.